어머 깜짝아. 아우, 깜짝 놀랐어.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오늘은 내가 요리를 좀 해주는 걸로. 일단 요리의 제목은 등뼈 떡볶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추 살짝 들어가고, 여기다가 이 고추장이 맛있으면은 떡볶이는 뭐 이렇게 뼈국물 육수를 뿌려줍니다. 이제 먹어봅시다. 내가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게 그냥 먹으면 안 되고 고기만 따로 먹으면 안 돼요.
이게 뭔데? 뭔데 이거?
이거는 등뼈 떡볶이.
등뼈 떡볶이.
그렇지. 항상 이 국물을 찍어 먹어야 돼요.
네. 와, 야, 등뼈 치즈.
자, 치즈 작살 납니다.
어우, 빨리 먹어야겠다 이거. 어우, 밀떡.
근데 일반적으로 등뼈찜 맛에 떡을 넣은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이거는 떡볶이 맛에 등뼈가 들어있는 느낌이라고.
어. 오, 야, 스페셜 떡볶이네. 원래 이렇게 살 많이 안 붙어 있잖아.
왜?
야, 살 미쳤다.
여기다 찍어 먹고.
젓가락을 쓸 수 없는 맛이야. 아, 나 이렇게 쩝쩝거리면서 먹는 거 너무 좋아. 와, 계란. 또, 또? 야.
뭐지? 왜 이렇게 맛있지? 응?
조심해, 뜨거워. 조심해, 입 딘다. 괜찮아? 쫄깃쫄깃.
음.
탕탕, 설컹설컹.
어머, 깜짝아. 아, 완전 깜짝 놀랐어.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사람이 지나가면 지나간다고 얘기를 해야지. 귀신인 줄 알았잖아. 아주머니 왜 우리 집 마당을 지나가는 거야, 무섭게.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응? 응. 아, 맛있어. 뭐야? 완전 맛있어. 치즈, 치즈.
이거 뭐야? 이거 만능 소스인가?
같이 먹어. Oh my god.
설거지 내기. 휴지 3칸을 가지고 양쪽에서 잡아 뜯어.
아.
그러면 다른 쪽이 더 많이 가져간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이야.
눈물의 떡볶이.
하. 저기 아줌마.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저 뭐야?
아, 이거? 이거 선물.
누가 줬어?
남자가. Love you. 뻥뻥. 구경시켜줄까? 내가 몇 개인지 다 세놨어. 일로 갖고 와. 뭐 하는 거야? 아, 웃기지 마. 여기 있던 거 너무 티나거든. 빨리 내놔.
뭐가?
오빠, 나 핫도그 하나 더.
오케이.
아, 고기 되게 맛있다. 어머, 어머, 뭐 하는 거야?
진짜 뜨거워.
응.
좀 식혔다 먹어.
알았어.
식혔다 먹어.
알았어!
식혔다 먹어.
알았다고!
식혔다 먹어. 밥상을 쳤어? 밥상을?
아, 아니, 안 그랬어. 아, 미안해.
어우, 맛있다.
아, 하지마! 하지마! 하기만 해봐. 하지마. 하지 말라고 했어. 나 또 울 거야.
과하게 데폈다 맛.
나 울 거야.
과하게 데폈다 맛.
아, 진짜 짜증나.
아, 오빠 항상 그거 아까워?
아, 그럼 한 입만 줘라고 하면 되지. 왜 여기다가 손가락 자국 내가지고 하기만 이렇게 맛없어하게 하냐고.
응? 또 울어? 야, 와, 여기다 치즈 엮어줘야지.
안 먹어. 아, 국물 한번 찍어줘야지.
안 먹는다. 둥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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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쿵.
빨리 와.
이빨에 살짝 닿고 여기로 가지.
놀아, 안 놀아.
더럽고 치사해서.
아, 마지막.
어디 갔어?
응?
나 한 입도 안 주고 다 먹은 거야?
아, 오늘 핫도그가 다 했다.
앞으로 요리 없다.
취소. 퇴퇴퇴.
에어컨에 맛있는 음식에 장난감에, 아우, 행복하다.
장난감?
어?
장난감이 어딨어?
여기.
아, 에어컨에 맛있는 음식에 악마같은 새끼에 그래도 행복하다.
누구?
그대의 방댕이에 건배. 아, 이 맛이다. 아, 진짜 잘 먹었다. 아, 다시 안 나와. 물이 안 나옴. <laughs> 물 안 나와서 빗물로. <laughs> 씻어서?
어.
나는 어떻게 씻으라고.
어?
아니, 이게 말이냐고.
너는 저 생수로 씻어.
아, 진짜 물난리, 물난리, 이런 물난리가 없다.